조이보이의 모티브는 서아프리카에서 전해지는 구전 속에 등장하는 구원자로 추정됩니다. 과거 카리브해에서 건너온 아프리카의 노예들은 언젠가 자신을 해방해줄 구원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 인물은 태양신 니카의 설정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조이보이 역시 니카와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루피와 함께 유일하게 니카의 능력을 각성하는 데 성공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방, 자유라는 키워드와 조이보이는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조이보이라는 의미 자체가 과거 원피스를 남긴 조이보이를 뜻하는 바도 있으나 세계정부로부터 세상을 해방시킬 전사라는 뜻도 내포하고 있기에 조이보이의 모티브는 서아프리카에서 전해지는 구전 속에 등장하는 구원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구전 속에 조이보이는 어떤 인간의 문제나 결점들에도 계속 웃으며 그의 드럼으로 저항할 수 없는 리듬을 만들며 인간의 고난을 치유합니다. 조이보이의 음악을 듣는 누구든지 그의 춤에 끌리며 절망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춤추고 노래합니다. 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구절 속에 등장하는 드럼의 음악은 루피와 조이보이가 지닌 특수한 리듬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조이보이는 무슨 상황 속에서도 웃는다고 전해지는데 루피 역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전투하면 항상 웃는 모습을 보이기에 이는 조이보이의 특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로의 꿈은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는 것입니다. 조로는 어린 시절 이스트블루 시모츠키 마을에서 태어났고 어린 시절부터 시모츠키 마을에서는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조로는 자신이 세계 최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인물로 어린 시절부터 시모츠키 마을의 모든 무도관이나 무술클럽을 돌아다니며 도장 깨기를 하였고 10세가 되기 이전에 이미 성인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조로는 쿠이나에게만큼은 승리를 거두지 못하였고 난생 처음으로 벽을 느낀 조로는 분해하며 계속하여 쿠이나에게 덤벼듭니다. 하지만 2000번이나 도전을 하였음에도 쿠이나에게는 패배하였고 결국 조로는 2001번째 시합에서는 진검승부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그 승부에서마저 패배합니다. 그러나 쿠이나가 자신이 여자이기 때문에 어른이 되면 조로에게 패배할 것이라고 말했고 조로는 쿠이나에게 여자라고 핑계대지 마. 너와 나 둘 중에 한 명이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 쿠이나가 실족사를 하며 조로는 그날 이후 자신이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리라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미래의 해적왕의 동료라면 세계 최강의 검사 정도는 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루피를 만난 이후에도 목표가 굳건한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징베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명실상부 최강의 어인이며 어인과 인간 모두에게 존경받는 최고의 어인이기도 합니다. 징베는 태어날 때부터 어인 중 최강인 인물은 아니었으나 넵튠 왕국 태양의 적단을 거쳐 최강의 어인으로 성장한 케이스입니다. 특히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형인 피셔 타이거의 밑에서 훈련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으며 가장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현상금이 약 7천만 베리였으며 피셔 타이거가 사망한 이후 태양해적단의 선장이 되었고 그 이후 세계정부에서도 징베를 경계하기 시작하였으며 현상금도 약 2억 3천만 베리까지 거의 3배가량 상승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칠무의 제의를 받기도 하며 징베는 단순한 어인이 아닌 인간과 어인의 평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인물로 거듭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징베는 어인이기에 바닷속에서 전투력이 더 증가하며 바다의 힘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렇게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은 바다가 곁에 있으면 징베와의 대결 자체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으며 징베보다 압도적이게 강한 해군 대장들조차도 징베가 바다에서 마음먹고 도주하면 잡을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징베가 자주 사용하는 기술들도 바다의 힘을 빌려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징베가 사용하는 무술인 어인 가라테도 바다의 힘을 빌려 물을 사용하여 상대를 공격하는 경우가 많으며 바다 한판 업어치기, 해류 업어치기, 어인공수 당초 기화정권, 어인공수 5천장 기화정권, 어인공수 창파 등 바다의 힘을 빌리거나 활용하여 상대방에게 타격을 주는 기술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게 원피스 세계관에서 징베는 바닷속 함정으로는 최강자라고 평가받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쌍디의 꿈은 올블루를 찾는 것입니다. 쌍디는 어린 시절 제르마에게 버려진 이후 이스트블루까지 오게 되었고 그곳에서 제프에게 목숨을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이후 쌍디는 제프를 자신의 진정한 아버지로 여기며 제프와 함께 해상 레스토랑 발라티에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프는 쌍디에게 4대 바다에 각각 서식하는 모든 물고기들이 사는 꿈의 바다 올블루가 있다고 말해주었고 자신은 올블루를 찾기 위해 위대한 항로에 도전했으나 결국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쌍디는 자신도 요리사로서 요리사에게는 낙원과 다름없는 올블루를 찾고자 하는 욕망이 생겼으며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자 스승인 제프의 꿈을 대신 이뤄주기 위하여 자신이 언젠가 올블루를 찾으리라 다짐합니다. 그리고 쌍디는 운명처럼 루피와 만나게 되었고 루피가 위대한 항로로 향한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 올블루를 찾기 위하여 밀치모자 일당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올블루는 자세한 정보가 풀리지 않아 위치를 자세히 알 수는 없으나 전설 속에만 존재하며 위대한 항로에 존재한다고 알려진 점을 감안하면 최후의 섬 라프텔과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라프텔이 있는 해역이 올블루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도플라밍고는 조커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영향력과 세력만큼은 칠무해 중 가장 뛰어났던 인물이며 사왕과 비견되었던 인물입니다. 도플라밍고는 지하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였으며 전세계의 해적과 범죄 조직을 대상으로 무수히 많은 무기를 판매하거나 악마의 열매를 판매하는 사업을 하였던 인물입니다.
또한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우와 긴밀하게 협력하며 카이도우에게 무수히 많은 인공 악마의 열매 스마일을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세계정부와도 자주 거래를 하던 인물로 도플라밍고는 자신이 알고 있는 마리조아의 국보를 빌미로 세계정부를 협박하였던 인물입니다. 도플라밍고는 존재가 알려지는 것만으로 세상이 뒤집힌다고 전해지는 마리조아의 국보를 들먹이며 CP0를 강제로 호출하기도 하였으며 정보 조작이나 가짜뉴스 살포를 일삼았습니다. 참고로 최강의 조직 해군조차도 정보 조작과 가짜뉴스 살포를 하지는 못하기에 어쩔 수 없이 정상결전의 과정이 전세계에 그대로 송출되는 모습을 연출하였기에 도플라밍고의 영향력은 해군본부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오키지가 먹은 악마의 열매는 얼음얼음 열매입니다. 아오키지는 푸른 꿩이라는 뜻이며 아오키지는 푸른색을 상징하는 해군 대장입니다. 그리고 얼음얼음 열매 역시 푸른색을 띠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기에 아오키지와 얼음얼음 열매는 매우 잘 어울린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오키지는 얼음얼음 열매를 매우 잘 활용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는데요. 얼음얼음 열매는 모든 것을 얼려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도플라밍고 정도의 강자도 어렵게 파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사실상 아오키지의 일격을 막을 수 있는 인물이 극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아오키지는 능력자의 천적이라고 불리우는 바다마저 얼려버릴 수 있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이 생성한 해일을 순식간에 얼려버렸으며 마린포드의 주변을 모조리 얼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아이스블록 파르티잔, 아이스 페잔트백, 아이스타임, 아이스볼, 아이스에이지 등 다양한 기술을 선보였으며 이 기술 하나하나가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아오키지는 필름 Z에서 1초도 안 걸리는 짧은 시간에 산에 버금가는 크기의 방벽을 만들어내는 모습도 연출하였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에는 전투력이 강한 인물은 많으나 지능이 뛰어난 캐릭터는 거의 없습니다. 초파는 의사이기에 의학적인 지식에는 뛰어나나 평상시에는 루피, 우솝과 함께 가장 바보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프랑키와 우솝도 잡기술만 뛰어날 뿐 지능캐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지능캐로서 활약이 가능한 나미와 로빈은 밀짚모자 일당의 귀중한 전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미는 이스트블루 편을 기준으로 벤베크맨과 캡틴 크로를 제외하면 가장 IQ가 높은 인물이며 평소 행실만 보더라도 지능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나미는 잔머리가 잘 굴러가며 처세술이 뛰어나며 필요에 따라선 연기도 잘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나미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뛰어난 항해사 중 한 명입니다. 나미는 어린 시절부터 항해술이나 기상학과 관련된 감각이 뛰어났으며 위대한 항로를 포함한 세계 지도를 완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나미는 오로지 자신의 감각만으로 기상을 예측할 수 있으며 나침반이 부서진다고 하더라도 망망대해 속에서 결국 길을 찾는 능력을 선보입니다.
또한 하늘섬으로 향하는 방법인 녹업스트림의 흐름을 파악하기도 하였으며 산호초 사이에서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해류의 미로에서도 패턴을 파악한 뒤 간단하게 파괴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론은 나미가 이러한 재능을 가졌다는 것을 알았기에 나미를 반드시 자신의 수하로 만들려고 하였고 나미를 이용하여 이스트블루를 제패하려는 꿈을 꾸기도 하였습니다. 오다 작가님은 실제 해적 중 안대를 낀 에코 해적들이 많으며 패션으로도 안대를 끼는 해적이 많았기에 안대가 해적을 상징하는 것을 잘 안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원피스에도 안대를 쓴 해적이 등장한다면 조금은 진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에 원피스에는 안대를 낀 해적을 그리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원파라와의 인터뷰에서 오다 작가님은 마지막 챕터에 안대를 낀 해적이 등장할 것이라는 말을 하였기에 독자들은 이 안대를 낀 해적이 누구인지 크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2007년에 진행된 인터뷰이기에 지금은 스토리가 변했을 수도 있기에 마지막 챕터에 안대를 쓴 해적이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현재 안대를 쓴 해적으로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은 조로인데요. 조로는 2부에 들어서며 왼쪽 눈을 잃게 되었기에 조로가 안대를 쓸 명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안대를 쓴 해적이 원피스의 최종 보스라는 설도 존재하는데 정황상 원피스의 최종 보스는 이무가 될 것이며 이무가 안대를 쓸 가능성은 적어 보이기에 안대를 쓴 해적이 원피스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